사람들은 말합니다. 자식이 없으면 노후가 외롭지 않겠냐고. 의지할 가족도 없는데 그 나이에 혼자 어떻게 사냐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려요. 자식 없어도 괜찮아요. 이젠 내가 나를 지키기로 했거든요. 오랜 세월 누군가를 위해 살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부모를 위해, 남편을 위해. 그리고 언젠가 생길지도 모를 자식을 위해. 하지만 이제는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을 위해 살아보려고 합니다. 이건 외로움의 이야기가 아니라 늦게서야 나를 찾아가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기대고 싶은 존재가 필요하죠. 젊었을 때는 정신없이 살았죠. 하루하루가 숨 가쁘게 흘러갔고 언제나 누군가를 챙기느라 나는 늘 맨 마지막이었어요. 결혼도 못했고 자식도 없다는 이유로 어디 가면 꼭 한 소리 듣기 일쑤였죠. 그래도 자식 하나쯤은 있어야 노후에 덜 외롭지. 나중에 아프면 누가 간호해주겠어? 그 말들이 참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나도 모르게 나는 뭔가를 잃은 사람인가? 나는 인생에서 중요한 걸 놓친 걸까? 하는 생각에 스스로가 초라해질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한참을 돌아보니 알겠더라고요. 나는 잃은 게 아니라 다른 길을 선택했을 뿐이라는 걸요. 모두가 같은 방식으로 살아야 하는 건 아니니까요. 누군가는 가정을 이루고 자식과 살고 또 누군가는 나 혼자지만 고요하고 단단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 선택에는 우열이 없어요. 그저 나에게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뿐이죠. 외로움에 익숙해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엔 혼자라는 사실이 참 두려웠어요. 퇴근하고 집에 오면 불 꺼진 방, 말소리 하나 없는 적막한 저녁, 따뜻한 밥 한 끼 먹기도 귀찮았죠. 특히 명절이나 생일 같은 날엔 더 외로웠어요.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가족 사진들, 손주 사진, 시끌벅적한 명절 풍경. 그걸 보며 나는 지금 이 나이에 혼자구나 하고 자책한 적도 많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고요함이 서서히 편안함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적막한 저녁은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었고, 혼자 먹는 밥 한 끼도 내 입맛에 맞춰 온전히 나를 위한 식사가 되었어요. 혼자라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니 외로움은 점점 익숙해졌고, 오히려 나를 가장 깊이 위로해주는 존재가 되더군요. 사람은 결국 누군가에게 사랑받기보다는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어야 진짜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를 돌보는 삶, 그게 진짜 노후입니다. 예전엔 노후 준비하면 통장 잔고, 연금, 집 문제만 생각했어요. 혹시라도 병들었을 때 의지할 사람이 없으면 어쩌나 걱정도 많았죠. 하지만 이제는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진짜 노후 준비는 나를 돌보는 연습이었더라고요. 작은 화분 하나 들여놓고 아침에 일어나 그 아이에게 물을 주는 일. 햇볕 잘 드는 창가에서 책 한 권 읽고 느긋하게 커피 한 잔 마시는 일. 밤이 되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일. 오늘도 잘 지냈어. 혼자였지만 외롭지 않았어. 충분히 괜찮았어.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어느새 내 안에 작은 평화가 피어납니다. 누구를 돌보느라 지쳤던 시간들을 지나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노후 아닐까요? 혼자이지만 혼자가 아닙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늘 외롭고 쓸쓸한 건 아닙니다. 혼자이기 때문에 더 자유롭고 더 깊은 삶이 가능해요. 이젠 아무도 눈치 보지 않고 내 마음 가는 대로 살 수 있잖아요. 보고 싶은 영화가 있으면 혼자 보러 가고 걷고 싶은 길이 있으면 그냥 걷습니다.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면 남 눈치 안 보고 입을 수 있어요. 혼자라는 건 결핍이 아니라 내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자유예요. 그리고 그 자유 안에서 내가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가끔은 외롭고 가끔은 허전하지만 그 모든 감정조차 나의 일부로 받아들이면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혼자이지만 나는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자식이 없다고 해서 내 삶이 덜 빛나는 건 아닙니다. 나는 내가 살아온 시간들을 충분히 자랑스럽게 여기고 싶어요. 사랑을 주지 않아도, 나를 아껴주는 사람 하나 없어도 이젠 괜찮습니다. 나는 내가 행복하면 돼요. 오늘도 나를 위해 아침을 차리고 나를 위해 웃고 나를 위해 잠드는 이 하루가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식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제 내 삶의 주인공은 바로 나니까요. 행복담소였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마음의 응원입니다.